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마토소년샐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아이템점 카트바디 홈, 홈비스트 이 차를 한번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죠. 전 이미 이거를 먹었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고요. 일단 바로 가보시죠. 다 재됐습니다. 리뷰하는 시간이거든요. 근데 이게 아이템용 카트바디인데 제가 있는 카트, 아 그리고 이거는 버그가 아니에요. 이거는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들어가서는 자, 이거 좀 갈게요. 자, 불스타의 최고 속도는 어 뭐야 뭐지? 여기 승부로도 들어갈 수 있나? 아, 잠시만요. 네. 제가 불스타 최고 속도는 자, 이십육 점 육, 이십삼 점 육입니다. <coughs> 불스타 최고 속도 이십육 점 삼이고요. 일반 속도는 최고가 백팔십구 점 팔입니다. 이게 부스터가 제가 안 좋은 카트밖에 없다 보니까 아이템용 카트바디인데 가장 그 빨리 모아지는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카트예요. 이게 왜냐면 제가 카트가 안 좋은 거밖에 없잖아요. 막 상점에서 파는 거 이거밖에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와, 너무 좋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